안녕하세요, 목공소 봄날입니다. 오늘은 여기 다이아블럭을 구매해 봤습니다. 망사사포랑 다이아블럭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기존에 제가 쓰고 있던 이 시아 제품의 망사포와 일반 사포 그리고 이 블럭을 사용했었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요. 보통 공방들에서는 이런 샌딩 패드 또는 이런 샌딩 패드 또는 이런 샌딩 패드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저 또한 이렇게 나무에 사포를 붙여서 코너 부분이나 각진 부분을 해서 사용했었는데요. 이게 일이 너무 번거롭고 많다 보니까 시아사포를 사용하게 됐어요. 이 시아사포의 장점은 이 패드가 색깔이 틀리잖아요. 한쪽은 단단합니다. 단단하고 이 한쪽은 물컹물컹거려요. 그래서 보통 이런 단단한 대로 각진 부분을 하고 이런 물렁물렁한 대로 이런 코너 부분, 곡선 부분, 이런 부분을 제가 샌딩을 했었는데, 편한 게 기존 이런 샌딩 패드들은 사포를 이렇게 꼭 잘라서 또 꽂아 가지고 써야 했었는데, 시아사포를, 시아, 이 시아 패드를 사용하게 된 이유는 이놈의 귀차니즘 때문에, 이렇게 시아사포는 그냥 벨크로 타입이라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. 그리고 제가 페스툴 사각 샌더가 있는데, 사각 샌더에서 쓰고 남은 이 패드들이 사이즈가 비슷해요. 그래서 이 새 거를 안 쓰더라도 기존에 사용했던 것들을 재사용하거든요. 너무 편해요. 이런 식으로 각진 데는 이렇게 둥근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찌그러집니다. 그래서 원형 가공, 뭐 이런 손, 이런 곡률 들어간 데도 있잖아요. 대부분 다 돼요.
이런 식으로 어떻게 표현을 해줘야 되나? 이렇, 이렇습니다. 이 정도로 굉장히 잘 돼요. 근데 가격이 비싸요. 그래서 다이아 이 블럭 이 패드를 한번 구매해 봤어요. 그래서 얘를 좀 대처할 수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이래요. 이거를 치수로 한번 재볼까요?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육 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볼게요. 사 센티미터, 십이에 육에 사 센티미터죠. 얘는 십 센티미터, 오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사 센티미터. 똑같습니다. 살짝 작아요. 그래서 얘는 페스툴 일반 사각 샌더 쓰던 거를 재사용했을 경우 이런 식으로 됩니다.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. 시아 거는 이 정도, 다이아 블럭은 이 정도, 여기다 붙여볼까요? 이 정도 여유가 생깁니다. 아니면은 이제 가로로 붙여도 되는데, 이렇게 벨크로가 좀 노출되는 건 저는 안 좋아요. 왜냐면은 여기가 닳아버리면은 여기 찍찍이 부분이 작용을 안 해요. 그래서 벨크로는 최대한 가리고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번 리뷰에 하려고 하는 거는 망사사포를 너무 써보고 싶었던 거예요. 이 망사사포를 보통 이제 이 패드가 너무 아까우니까 패드가 아까우니까 망사사포는 빨아서 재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이걸 구매를 해봤어요. 근데 제가 써본 결과 굉장히 약합니다. 재사용하기 전에 이거 다 뜯어져서 이렇게 빠져버려요. 이렇게 실 풀어지듯이. 그래가지고 재사용은 보통 못하더라고요, 써보니까. 근데 확실히 잘 돼요. 샌딩이 잘 됩니다. 그리고 이 망 사이사이에 먼지가 분진이 박혀가지고 털 때도 딱 빼서 보면은 지금은 이렇게 비치잖아요. 꽉 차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집진기로 쭉 빨아들이면은, 이런 식으로 빨아들이면은 먼지가 다 빨아들여요. 좋긴 해요, 확실히. 근데 수명이 생각보다 짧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이 패드를, 일반 사포 패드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한번 이번에 이 다이아 블럭과 함께 나온 망사사포를 한번 뜯어볼게요. 어떤지 궁금하고요. 지금 내용상은 백이십, 이백사십, 삼백이십 두 개씩 들어있다고 써있어요. 똑같은 이백사십짜리로 한번 보겠습니다. 사이즈는 확실히 커요. 보면 아시겠지만 십오 점 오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, 얘가 칠 센티미터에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그러니까 굉장히 큽니다. 이만큼. 얘가 여기 들어가도 이렇게 돼요. 얘를 붙이기도 애매하고, 얘는 딱 본인 거니까 얘는 붙이면 이 정도, 이렇게 붙이면 이 정도, 그리고 얘한테 붙였을 때는 딱 가로 넓이가 넘네요. 음, 여기 넓이가 딱 맞네요. 얘를 잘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지금 이걸 보니까 얘는 사방으로, 음, 얘는 이 결로 좀 잘 접혀요. 이 결로 좀 빳빳합니다. 이건 좀 빳빳하고 이걸로는 잘 말려요. 근데 얘는 이렇게는 빳빳하고 이렇게는 잘 말려요. 우리 오징어포 먹을 때 보면 이렇게 줄가 있어서 말리잖아요. 얘랑은, 얘는 이렇게 말리고 얘는 이렇게 말려서 정반대네요. 그리고 투명도가, 어, 얘는 엄청 투명하죠. 얘는 살짝 반 정도 투명한 것 같아요. 반 투명 정도 비치긴 하죠. 얘에 비해서 엄청 두꺼워요. 음, 뒤에 이게 있어서 대신 써보진 않았지만 느낌이 얘는 이렇게 망이 이렇게 빠진다고 봐야 되나? 이, 이게 실타래 같은 게 이렇게 풀린다고 봐야 되는데 얘는 그런 느낌은 없을 것 같아요. 왠지 튼튼해서. 근데 단점이 두꺼워서 제가 얘가 생각하는 얘 이제 소프트한 부분들 있잖아요. 보여드릴게요. 음, 동그란 걸 하나 찾아왔습니다. 이런, 보이시죠? 이 둥근 거 세포할 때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아요. 얘는 안 찌그러지고요. 굉장히 단단합니다. 그리고 이 시아사포를 가지고 다이아 패드에 붙여보면은 얘는 단단해요. 단단해서 평평한 데는 몰라도 이렇게 아로진 둥그런 그 가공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. 얘를 한번 써볼게요. 얘를 먼저 써볼까?
얘가 패드가 단단하니까 샌딩 이 패드가 이렇게 똑같겠죠? 평평한 게. 대신 얘는 이게 있네요. 여기 곡선이 있는데 여기도 딱 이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서 이런 유동적인 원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자유롭게. 얘를 여기다 붙여볼까요? 음, 얘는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구겨진다 그러면은 이 정도 구겨잖아요. 얘 사포 둥근 거 이렇게 곡선 있는 거 사포 가능합니다. 음, 괜찮네. 이거 봐요. 잘 휘죠? 사포는 좋은 것 같은데 이 패드가 문제 같아요. 패드가 이 블럭이 너무 단단해. 얘처럼 물렁물렁하고 단단한 게 있어야지 판판한 데도 하고 물렁물렁한 데도 하고 하는데, 하, 얘가 좀 아쉽네요. 사용은 해봐야 알겠지만 이게 뭐 사포니까 잘 갈리겠죠? 음. 아, 이 망사사포는 괜찮은데 얘가 저는 조금 아쉽습니다. 사이즈가 딱 얘인데, 아, 조금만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이런, 이런 느낌만 있어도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아니면은 여기가 조금 이렇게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있어도 괜찮을 텐데. 음. 근데 얘는 이렇게 말았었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이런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음, 나쁘지 않습니다. 가격 대비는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는 꽤 차이 났던 거, 한 세 배? 세 배 정도 차이 났던 것 같아요. 얘는 써봐야 알겠지만 얘는 얘는 좋아요. 확실히. 얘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얘를 쓰고 나서 얘네들 안 써요. 얘네 저 구석에 박혀서 안 씁니다. 예, 예. 제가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. 패드는 이거 좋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
하지만 지금 얘네들도 사다 놓고 이놈의 이 페스툴 사각 이 패드가 있어서 얘네들도 실질적으로 잘 안 쓰거든요. 얘네가 있으니까 얘네를 대체해서 이렇게 쓰지, 사이즈가 비슷하니까. 그래서 얘는 제가 두 개를 샀어요. 두 개를 사가지고 현장 가방에 하나 넣어놓고 제 공방에서 또 쓰는 걸로 하나 넣어놓고 해가지고 두 개를 샀는데 얘는 진짜 최고입니다. 엄지가 너무 짧나? 음, 최고입니다. 이 어, 어디 갔어? 이 패드와 망사, 음, 망사 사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사포는 망사 패드는 굉장히 좋긴 해요. 근데 생각보다 수명이 짧아서 일반 이 사포보다 가격대가 비쌉니다. 그래서 얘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안 살 것 같아요. 저는 얘를 살 것 같아요. 가격대 때문에. 근데 얘랑 얘 가격은 얘가 더 싸요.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보고 괜찮으면은 얘를 대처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. 다음에 한번 얘랑 얘랑 이렇게 다 같이 써보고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은 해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